정말 믿고 주장하는 건가요? 주변에서 계속 듣는 말인데 40대 이상인 남자분들이 돈만 있으면 여자나 직업, 학력 같은 건 전혀 중요하지 않고 나이가 어리면서 외모가 좋은 것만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30대이고 주변에 비슷한 또래의 남자들이 많은데요. 거의 95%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하신 여자분들의 나이는 대체로 2, 3살 차이거나 동갑이에요. 소개팅을 통해 만나신 분들은 대부분 동종업계나 관련 업계 혹은 같은 학교 출신이세요. 무직이라고 해도 고졸 이하이거나 학력이나 집안 배경에서 큰 차이가 나는 경우는 본 적이 없어요. 블라인드에서 나이 많은 남자가 12살 이상 어린 여자분과 결혼한다는 이야기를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고요. 단지 성공한 남성이 외모만 그럴싸한 어린 여성분을 비서로 채용해서 조건 만남을 한다는 이야기는 들었었습니다. 성공한 남자들은 자기 또래를 선호해요. 30대 변호사보다 20대 고졸이 최고라고 하는데 증권사 대표나 운용사 대표와 같이 성공한 남성들도 대체로 비슷한 또래와 결혼합니다. 예를 들어 잘생긴 알파운용의 대표는 전지현 씨 남편과도 동갑이에요. 더 나아가 최태원이나 이수만과 같은 분들도 20대 여성분들과는 결혼하지 않고 아줌마분들을 만나시죠. 오히려 성공하지 못한 시골 할아버지들이나 할머니들이 국을 더 많이 하시는 편인데 왜 자꾸 비현실적인 이야기를 사실인 것처럼 쓰시는 건가요? 사회생활을 안 하시거나 주변 친구들이 결혼을 못해서 상상만으로 글을 쓰시는 건가요? 아니면 사람 없는 시골이나 섬마을에 계셔서 국커플들을 많이 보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만약 정말로 잘생기고 성공한 남성분들이라면 외모나 학력 같은 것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20대 여성분들과만 결혼한다면 오히려 20대 여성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결혼을 원할 거 아니에요? 성공한 남성들은 자기와 비슷한 외모, 학력, 능력을 가진 여성분을 찾으세요. 인생 패배자라고 할 수 있는 살수 50대 남성이 자꾸 여자분들을 비하하며 33살이 넘으면 아줌마라며 깎아내리는데 정말 황당하고 왜 이런 분들의 말씀을 들어야 할지 모르겠어요.